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유대인 이야기로 세계 경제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산업과 자본주의의 태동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뉴욕을 중심으로 미국 동부에 정착한 유대인들은 세계 각국의 유대인 커뮤니티를 파트너로 해서 대규모 무역업을 주도해 갔어요. 자본 축적은 곧 금융산업을 태동시켰어요. 월가를 중심으로 빠르게 자리를 잡아나갔어요. 제이피 모건은요, 미국 금융계를 지배해온 최대 실력자예요. 금융 이외에도 철도와 철강, 통신, 영화 산업의 실물 경제에서도 그 패권적인 지위를 차지했어요. 제이피 모건은 천팔백삼십칠 년에 코네티컷 주에서 태어났어요. 그의 선조는 유대인이었는데요. 제이피 모건은 개신교를 믿었어요. 유대인은요, 유대 민족의 피를 타고난 사람을 가리키기 때문에 유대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이피 모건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직물공장과 면화 브로커 사업을 운영하면서 보험업과 부동산 투자로 큰 돈을 벌었어요. 할아버지 조지프 모건은 육백여 채의 건물을 잿더미로 만든 천팔백삼십오 년 월스트리트 대화재 덕분에 오히려 성장의 계기를 잡을 수가 있었어요. 음, 할아버지는요, 작은 보험회사의 대주주였는데 이때 화재가 발생했어요. 배상금을 모두 지불하면은 보험회사는 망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자신의 신용과 명예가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의 집을 팔아서 다른 주주들이 내놓은 주식들을 모두 저가에 인수를 했어요. 그리고 화재 배상금 전액도 지불했어요. 약속, 곧 계약을 목숨보다 중하게 여기는 유대인다운 행동이었습니다. 이때 확보한 지분의 가치는 세 배 이상이 올라갔어요. 당시 세계 금융의 중심지는 런던의 금융특구였어요. 아버지인 스펜서 모건은 영국인들이 견고하게 쌓아올린 금융제국에 파고들었어요. 미국의 금융시장에 영국의 선진 금융 문화를 적용시켜 나가면서 금융계를 장악하기 시작했죠. 이 무렵에 신생국 미국의 주 정부들은 런던의 더 시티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철도와 운하와 도로를 건설했어요. 피바디 은행은 당시 유행하던 큰 고객을 상대로 한 고급 금융을 다루었어요. 오늘날 투자은행의 전신인데요. 조지 피바디는 로스차일드 상사의 홍보 대리인이었어요. 아버지 스펜서 모건은 피바디 은행을 인수해서 주니어 스펜서 모건 상사로 이름을 바꾸었어요. 당시 세계 최대의 은행인 로스차일드 상사의 파트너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영국으로 떠나기 전에 스펜서 모건은 아들 제이피 모건을 얻었어요. 제이피 모건은 보스턴과 스위스, 독일에서 글로벌 인재로 자라났어요. 괴팅겐 대학교 시절의 수학적 능력은 탁월했어요. 뉴욕으로 돌아와서 아버지 회사의 대리법인에서 회계원으로 근무했어요. 나중에는요, 무엇보다 중요한 자본을 아버지가 대주었어요. 금융계에 진출한 제이피 모건은 천팔백육십일 년 남북전쟁으로 촉발이 된 초호황 국면을 활용해서 엄청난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어요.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 상사를 독자적으로 설립했죠. 그 뒤에 제이피 모건은 삼십 년도 넘게 회사를 경영하면서 영국과 미국 사이의 중요한 재정적 연결고리를 만들어 나갔어요. 제이피 모건은요, 게티스버그 전투 이후에 영장을 받았지만 다른 부자들처럼 삼백 달러를 주고 사람을 사서 대신 보냈어요. 금을 매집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수법으로 십육만 달러를 순식간에 벌기도 했어요. 전쟁 기간 동안 이런 종류의 사업은 계속되었어요. 전쟁이 계속되고 가속화될수록 군사물자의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어요. 전세에 따라서 모건은 남군과 북군을 번갈아 가면서 투자해서 하룻밤 사이에도 수십만 달러의 돈을 벌어들였어요. 군수산업과 금융업이 융합한 힘이었죠. 남북전쟁에서 북군이 승리를 했어요. 북부 공업지역을 중심으로 세력을 형성하고 있던 신흥 부르주아의 정치와 군사적인 승리였어요. 미국에서는 자본주의의 승리이기도 했어요. 남북전쟁을 거치면서 완전히 통합된 국가와 시장체제를 갖출 수가 있었어요. 미국의 자본주의는 본격적인 발전의 길로 들어갔죠. 사 년의 전쟁이 끝나면서 제이피 모건은 미국 최고의 재력가로 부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제이피 모건은요, 남북전쟁 중에 불량 총기류와 불량 장화 때문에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어요. 국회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충성을 가장해 국가의 불행을 치부와 향락의 기회로 삼는 자는 반역자보다 더 나쁘다 라고 하면서 제이피 모건을 수사했어요. 그렇지만요, 개의치 않았어요. 당시 모건이 군수사업을 하면서 만난 사람은 듀폰 대령인데요. 훗날 군수산업 복합체인 모건, 록펠러, 듀폰의 군수재벌의 시작이었어요. 듀폰은 프랑스계 유대인이었는데요. 세계적인 군수화학업체인 듀폰의 창업주가 되었어요. 그 뒤에 모건과 함께 제너럴 모터스의 주식을 공유하기도 하고요. 충실한 동반자 관계를 이어나갔습니다. 아버지 스펜서 모건은 런던에 본거지를 두고 미국의 대륙간 횡단철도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유럽 시장에서 조달하는 채권 중개 사업을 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어요. 천팔백칠십 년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이 발발하면서 큰 위험에도 불구하고 프랑스가 발행한 채권 천만 파운드, 그러니까 오천만 달러를 사들였어요.
지금이야 정부 발행 국채는요, 안전자산으로 인식되지만 전쟁 당시의 국채는 매우 위험한 특수한 투자 수단이었어요. 러시아의 경우에 볼셰비키 혁명 정부가 이전 정부 국채에 대해서 갚을 의무가 없음을 선언하면서 휴지 조각으로 만든 적이 있었거든요. 강력한 비스마르크의 프로이센에 프랑스가 패배했어요. 채권 가격이 급락했어요. 위기가 현실이 되면서 오히려 전쟁 채권에 승부를 걸 수밖에 없었어요. 시장에서 폭락한 채권을 사들였죠. 모두의 예상과 달리 프랑스가 채무를 이행했어요. 이렇게 프랑스인의 자존심을 믿고 막대한 프랑스 국채를 인수한 스펜서 모건의 모험은 성공적이었죠. 채권 전문가로 인정을 받으면서 로스차일드의 위상에 버금갈 정도로 더 시티의 큰 손으로 떠오르면서 모건 제국은 시작되었습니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